머리로 당연히 생각할 때는 몰라요. 왜 그러냐면 연기가 생각으로 이루어진 게 아니니까. 몸으로 하는 거니까.
네, 네.
예, 그래서 몸으로 해보시다 보면은 잘 이해가 갈 거고, 나머지 분들은 오늘 어떠셨어요?
연습 시간이 길어서 좋았습니다.
연습이 길면 좋아요? 아, 이런 훌륭한 수업이야. 보통은 막 수업 시간 빨리 끝났으면 좋겠어요, 선생님. 쉬는 시간 언제예요? 저 집에 가야 되는데 빨리 집에 가서 저기 뭐 초코파이 남은 거 먹어야 되는데 이러는데, 우리는 맨날 뭐 학생들이 다 좀 언제 더 길게 하냐고 그러네요. 왜 그러지? 어쨌든. <laughs>
뭔가 직접 하는 거여서.
예.
뭔가 수업 듣는 게 아니고 직접 하는 거여서.
예. 수업은 솔직히 <clears throat> 학생이 공부하는 게 아니라 선생님이 공부하죠.
네.
선생님 혼자 칠판에 열심히 하면서 혼자 공부하시다가 나가는 거고. 연기를 잘하면 잘할수록, 내가 연기 실력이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더 재밌어요. 그리고 내가 하면서도 그렇지만 나중에 영상으로 확인했을 때도 확실히 좋아지고 있구만 딱 느끼실 거고. 뭐 내가 실제로 할 때도 중요하지만 모니터하는 것도 중요하거든. 날 객관화해서 바라보는 거.
아, 그리고 오늘 저는 저의 모든 것을 내려놨습니다.
여태까지 좀 들고 있었어요?
제 최후의 수단까지 다 깠어요. 제 최후의 콤플렉스를 깠습니다.
뭔데?
이마.
아, 이마.
이렇게 든 순간부터 저는 제 모든 걸 내려놓은 거예요.
근데 좋아요. 개인적인 어떤 그런 극복 좋습니다. 근데 보면은 본인이 우리 뭐 각자 콤플렉스가 있으신 분도 계시고 없으신 분도 계실 건데, 개인적인 어떤 그런 어려움을 극복하는 거 물론 훌륭한 거죠. 근데 내가 약점이라고 생각하는 걸 다른 사람들은 신경도 안 쓰는 걸 수도 있어요, 사실. 그러니까 편안하게 하세요. 뭐 만두님은 콤플렉스라고 하는데 저는 뭐 거기에 대해서 별 이렇다 할 그게 없네요.
그때 그거보다
뭐 다 괜찮은데 혼자 왜 난리야? <laughs> 이런 생각이 들고, 초반보다 많이 허용치를 넓혀 놓고 연기를 더 부드럽게 하실 수 있는 지금 상황이 됐죠.
그렇습니다.
초반에 비해서. 그리고 지금 코발트님이 예시 든 대로 낮은 지위를 할 때도 그때는 나 원래 이런 사람이 아닌데 했지만 연기를 반복할수록 연기인데 뭐 어때? 낮은 지위건 높은 지위건 뭐 왕을 하건 신하를 거름뱅이를 하건 어차피 연기인데 어때?
그렇습니다.
라는 마음을 가지고 계시죠.
그렇습니다.
두구님은 어떠세요? 그런 마음을 가지고 계세요?
그렇긴 한 것 같아요.
마음을 가지고는 있지만 실제로 내가 아는 것과 연기를 할 때는 또 다르니까 그것이 아직 능숙하게 잘 되지 않겠죠.
네.
물론 두 번째고 하니까 앞으로 더 반복하면서 희망을 갖고 열심히 하시면 될 게, 만두님도 끽 해봐야 저랑 수업 2달 했어요. 그러니까 2달 후에는 저 정도의, 우리 두구님도 2달 후에 저 정도의 마음의 포용력을 가질 수 있으시단 말이죠. 그럴 수 있으시겠죠? 2달 하면 충분히.
뭔가 막 뭘 못한다거나 이런 생각은 없는데,
예, 못하는 게 어딨어요?
뭔가 표현할 때 이제 익숙하지 않을 수.
예. 당연해요. 왜? 안 해본 거니까. 그건 연기뿐만이 아니라 뭐든지. 여태 인생 살아오시면서 뭐든 처음 하실 때 좀 낯설고 뭔가 안 되고 그런 거 많이 경험하셨죠? 똑같아요. 저랑 공부하는 것도. 근데 하다 보면 익숙해지고, 그렇게 또 익숙해지고 오래 하다 보면 잘해지게 됩니다. 예. 그러니까 마음을 열고, 여기 계신 분들 연기하실 때 어때요? 본인에게 도움이 되나요?
네.
예, 잘 맞춰주시죠. 그리고 두분님께서 대기할 때, 이제 상황에 막 끼어들려고 할 때 두 분이 연기하시는 걸 보면 어때요?
것 같아요.
티키타카가 잘 돼요? 주고받고가, 연기는 보이지 않는 공을 주고받고인데, 두 분이 보시기에 물론 이분들이 서로 가지고 노는 공이 눈엔 보이진 않지만은 그걸 느끼실 수 있나요?
네. 네.
왔다 갔다가 잘 느껴지시죠?
네.
그러면 본인께서도 잘 주고 잘 받도록 마음을 여시고 연습을 많이 하시면 잘할 수 있는 단계에 갈 수 있으시겠죠?
네.
네. 그거예요. 다른 어떤 즉흥 연기를 좀 하고 싶어하는 팀이 있어가지고 거기서 연출자를 구해서 제가 가서 얘기를 해봤어요. 연습 방식 어떻게 하세요? 연습 방식 없어요. 그럼 연기 어떻게 하세요? 카메라 켜놓고 그냥 앞에 나와서 배우, 우리 모임 스터디 모임 배우들끼리 즉흥 연기 한 번씩 해요. 잘할 수 없겠죠.
두 팀이?
예, 뭐든지 어떤 사람이 뭔가 대충 해 보이는 것 같고 그냥 이렇게 하는데 그냥 굉장히 자연스럽게 하는데 잘한다. 그거는 모두 다 연습의 결과예요. 그냥 내가 아무것도 하지 않았는데 즉흥이니까 즉흥적으로 하면 잘한다? 이게 뭔 소리예요? <laughs> 말도 안 돼. 즉흥 연기를 잘하는 건 즉흥 연기를 잘할 수 있도록 연습을 했기 때문에 잘할 수 있는 거예요. 저희 그렇게 하죠. 체계화된 시스템을 제가 만드는데 굉장히 오랜 세월이 걸렸고, 그거를 어때요? 장시간에 걸쳐서 연습을 해요, 우린. 그렇기 때문에 실력이 점차적으로 늘 수 있고 잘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세상에 뭐든지 그렇지만 즉흥 연기 또한 그냥 즉흥적으로 한다고 해서 잘 되는 게 아니다.
노력해서 그 명확한 시스템을 가지고 노력해서 열심히 해야 잘할 수 있다. 예, 그겁니다. 나중에 잘하게 되면은 시작하면 기승전결이 다 떠올라요. 그게 마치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그러니까 예시를 드는 거예요. 뭐 피아노 잘 치는 사람이면은 그냥 몇 번 따라라라 뭐 차차차차 바로 치는 것처럼, 뭐 다 축구 잘하시는 분은 좀 몇 번 건드리다가 탁 해서 하는 것처럼 그렇게 될 거예요. 여유가 더 생기고 그런 이야기도 이제 그저께 올린 제가 업로드된 영상을 보면서 우리 수강생분들 몇 명이 굉장히 괴로웠다 이러시는데, 괴로운 것도 괴로운 거지만 한편으로 좋아해야 돼. 왜? 내 문제점을 발견하면 그게 어떤 기회예요? 내가 업그레이드 될 수 있는 기회야. 얼마나 좋아요. 여기 연기 잘하러 왔는데 잘할 수 있는 기회를 갖는다는 게 정말 최고 아니에요? 그러려고 왔잖아. 문제를 발견해야지. 그러니까 끝나고도 이렇게 안 되는 거 있으셨으면은 이야기하면서 우리가 문제를 찾아보는 그런 태도를 가져야 합니다.
근데 즉흥 연기가 극 연기에 어떤 도움이 될 것 같은데 뭐 어떤 도움이 되는지.
오케이. 그건 만두님한테 제가 많이 설명해 드렸는데 초반에 영상 보면은 제가 그거 몇 번 반복해서 이야기해요. 근데 즉흥 연기나 연기나 우리가 궁극적으로 하고 싶은 건 연기를 잘하는 거야. 뭐 즉흥 연기를 잘한다, 연기를 잘한다? 의미 없어요. 똑같아. 뭐 즉흥 연기랑 그냥 연기랑 어떻게 달라요? 똑같아요. 뭐냐? 즉흥 연기는 쉽게 말해서 나의 허용치를 넓혀주는 거야. 그리고 대입할 수 있는 그 영역을 넓혀주는 거죠. 왜냐? 우리 다른 수강생들한테 이제 몇 번 반복해서 말했지만은 내가 대본을 완벽하게 이해해서 간다. 내가 배우가. 근데 여기서 완벽이라는 것도 약간 이해가 잘 안 가실 수가 있어요. 어느 정도까지 해야 우리가 완벽이냐. 근데 제가 생각하는 거는 그냥 일반적으로 배우가 준비해 갈 거는 일반적으로 그 대본에서 말하고 있는 내용만 알면 돼. 디테일하게 자기가 없는 것까지 생각할 필요는 없어요. 그거는 감독이나 작가가 할 일이지 배우가 할 일이 아니에요. 왜냐? 내가 다 분석해서 갔어. 근데 연출가가 감독이 그거 아니야 하면 어떻게 할 거예요? 마음을 여는 게 중요한 거지 배우는 근데 본질적으로 분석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그럼 어때요? 즉흥연기 뭐예요? 많은 패턴을 연기해보죠. 제가 이걸 예를 들어서 뭐라고 몇 번 예 들은 게 뭐냐면 알파고, 딥러닝, 인공지능이 딥러닝 하잖아요. 인공지능이 그 학습하는 걸 딥러닝 한다고 하잖아요. 딥러닝의 과정이 어떻게 되죠, 우리? 어떻게 돼요? 아세요? 모르세요?
합니다. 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해?
그러니까 하고 배우고 하고 저장하고 하고 저장하고 하고 저장하고.
그걸 뭘 기반으로 해서 그렇게 해요?
빅데이터.
빅데이터. 수많은 자료를 기반으로 해서 나한테 적용해보고 아닌 거는 어떻게 해요? 아닌 거는 버리고 나한테 맞는 것만 계속 취합해가지고 여러 가지 경우의 수에 대비할 수 있도록 만드는 거예요. 그게 인공지능이에요. 그럼 배우는 어때야 돼요? 왜 배우의 경력을 오래 했다고 하면은, 또 배우뿐만이 아니라 모든 경력이 오래 했다고 하면은 아, 저 사람 잘할 것 같고 저 사람 뭔가 좀 능숙할 것 같고, 우리가 그런 인상을 왜 가져요? 많은 경우의 수를 저 사람이 겪어봤기 때문에 나랑 지금 실제로 작업을 할 때도 그 경우의 수가 경험이 도움이 될 것이다 라고 우리가 생각을 하잖아요. 경력뿐만이 아니라 뭐 나이 많이 드신 분들도 우리가 그렇게 생각하는 이유가 그거죠. 살아온 그 경험이 있기 때문에. 즉흥 연기? 그 가상에 노출되는 경우의 수를 극단적으로 높이는 거예요. 그 방법을. 그 경우의 수를. 대본 연기는 뭐예요? 경우의 수가 딱 하나 정해져 있어. 그게 뭐 완벽한지 안 완벽한지는 뭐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그걸 하나 연습하는 시간과 즉흥 연기로 수많은 케이스를 공부해보는, 적용해보는 시간이 차원이 다르다고 생각해요, 저는. 그리고 나중에는 즉흥 연기는 뭐로 이루어져 있죠? 배우, 작가, 연출가를 아예 역할을 혼자 다 해야 돼. 그럼 연기하면서 대사도 만들어야 되고 상황이 어떻게 진행될지 제3자 입장에서 내가 생각도 해봐야 돼요. 근데 대본 연기는 어때요? 그냥 대본에 써있는 거 하면 돼. 그럼 더 쉬운 거 아니에요? 더 편하게 할 수 있어. 즉흥 연기를 잘하면 대본 연기는 껌이죠. 다 이미 내가 어떻게 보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100kg짜리를 들고 있다가 10kg짜리 들면 어때요? 처음엔 운동하러 갔을 땐 10kg도 무거웠는데 100kg짜리 들다 10kg짜리 들면 어때요?
가벼워요.
네. 나중에 대본 가지고 하실 때 훨씬 가벼울 거예요. 지금 연습을 훨씬 어렵게 하는 거예요. 근데 원래 공부는 어렵게 해야 돼. 그래야 늘거든. 운동도 마찬가지. 이건 모든 게 다 마찬가지예요. 제 경험을 토대로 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대본에 맹신하는 우리 그 배우들이 많은데 그렇게 되면은 주로 혼자 연기하는 것처럼 보이는 경우가 많아요. 이번에 공연하셨을 때는 어떠셨어요? 서로 티키타카가 잘 이루어져요? 지금 아까 두 분이 하셨던 것처럼 서로 주고받는 게 그 핑퐁의 재미가 느껴지나요?
그 상대 배우가 조금 굉장히 열심히 하고 그래서
네. 열심히 하는 거랑 잘하는 거랑은 달라요.
네, 혼자 집에서 혼자 생각해서
혼자 집에서 혼자 생각해서 할수록 더 혼자 하게 돼요.
네, 그래서 그러니까 대본도 되게 빨리 외우고, 근데 혼자 집에서 생각해서 혼자 뭔가를 만들어서 하고, 그래서 조금 또 서로 하다 보니까 자기 하기에 약간 바빴던 것 같아요.
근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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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써 연극을 처음 경험해보신 초보자가 볼 때도 이건 뭔가 잘 서로 간의 상호 소통 간에 이루어지는 게 아닌 것 같다.
네.
일상에 우리가 서로 대화를 하고 반응하는 것처럼 연기는 뭐야 결국에는 진짜는 아니지만 진짜처럼 보일수록 연기를 잘한다고 하는데 진짜처럼 보이지도 않아.
근데 그 친구가 연극영화과 나온 친구인데, 네, 근데 그래서 뭐 이게 뭐 발성이나 뭐 동작이나 이런 뭐 관객들 보는 거나 이런 게 좀 그런 건 좀 잘해요.
아, 연극영화과를 나왔던 그거 중요한 게 아니에요. 학교에서 배웠다고 해서 연기를 잘하는 것도 아니고. 네. 정말 놀라워요.
익숙해요.
그런 걸 잘하면 연기를 잘한다고 생각하는데 사실 그런 걸 잘하는 거랑 연기를 잘한다고 생각하는 거랑 우리가 실제로 어떤 사람한테 연기를 해보라고 했을 때 오히려 그런 걸 더 연습해서 잘하면 잘할수록 어떤 느낌이 드냐? 하, 저렇게 연기하냐? 이런 느낌이 들어요. 더 어색해.
근데 이제 그 공연 영상을 찍은 게 있거든요.
네.
근데 너무 서로 하기 바빴다 보니까 심지어 네, 나중에 영상을 봤더니 어, 너 이렇게 했어?
네. 따로 놀고 있어요.
아, 너 영상으로 보니까 이렇더라. 그러니까 서로 옆에 있는데도 서로 어떻게 하는지 제대로 알지도 못했던 거예요.
그때 관객은 그걸 보면서 쟤네 뭐하지? 라는 생각을 하게 되죠, 저절로.
어,
왜냐면 이야기가 하나로 뭉쳐지지 않기 때문에 이거는
근데 제가 막
손발이 전혀 따로 놀고 있는 거야. 우리 코발트님은 그 연극을 오래 경험하셨으니까 지금 이 말이 어떤 말인지 딱 듣고 대본에 이해를 하시죠?
네. 예. 네.
예. 그렇게 연기를 하면은 어때요? 본인 그 평소에 그런 걸 보거나 같이 연습할 때 이런 식으로 하면 어떠셨어요? 잘한다는 인상이 드나요?
아, 일단 아니 안 들고 답답하고.
네. 왜 그러냐면 가장 기본적인 건데 어색하면 그냥 끝나는 거야. 거기서 뭔가 뭐지? 배우는 이야기를 전달하는 사람인데 이미 그 표현법에서 뭐하냐? 라는 생각이 들면 이야기는 둘째 문제예요. 이야기가 들어오지가 않아. 왜? 몰입이 안 돼. 그 사람한테.
그렇죠. 나 이야기 전달해. 약간 이런 느낌이죠.
그러니까 네 이야기 듣기 싫다고! 라고 <laughs> 관객은 말하고 있는 거고, 너는 상연극을 하고 있다고! <laughs> 어쨌든 즉흥 연기와 연기의 차이는 그거예요. 자연스럽고 더 상대 배우와 호흡, 더 진짜처럼 보이는 거. 연기가 물론 진짜는 아니지만 최대한 99.9999. 우리 그 순금 할 때 순금 100%는 아니잖아. 금에 어쩔 수 없이 불순물이 섞이지만 순도 99.9999 하면 순금이라고 치죠. 연기도 마찬가지. 연기 99. 연기 실제 농도 99.9999999에 도달하도록 계속 연습을 하는 겁니다. 그때 정말 큰 교보재고 힘이고 동료고 나랑 진짜 함께 돼야 될 어떤, 아까 우리 군인 역할도 했지만 군인에게 총과 같은 존재. 보통 배우에게 그런 그 연극과에서 공부를 하시고 보통 이제 그런 연기를 하시는 분들에게 물어보면은 아, 군인에게 총, 배우에겐 대본이죠. 이러는데 천만의 말씀. 대본 없어도 연기는 얼마든지 가능해요. 저랑 몇 달 동안 경험을 했잖아. 대본이 중요한가요? 대본 없이 오늘 한 3시간 어떻게 했어요, 연기? 배우에게 가장 중요한 군인에게 총과 같은 존재는 동료예요. 그래서 친하게 지내야 되고 이 사람의 마음을 알려고 해야 되고 연기 내에서도 티키타카를 잘 하려면 밖에서도 잘해야 되고 그거예요. 대본 없어도 돼. 대본 없어도 아까 정말 연기 재밌지 않았어요? 네. 근데 나중에 이제 좋은 대본을 가지고 서로가 시너지가 붙으면 더 큰 힘을 낼 수 있겠죠. 대본 잘 쓰시는 분 대본 가지고 연기 잘하는 사람 연기 가지고 좋은 작품 나올 수 있겠지. 그런 차이가 있다. 예, 가셨나요?
네.
네. 오늘 고생하셨고, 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